안녕하십니까, 굿바이카입니다. 아, 이번 차량은 캠시스에서 나온 쎄보씨라는 자동차인데 어, 이천이십 년식 자동차이고 어, 키로수는 한 삼만 팔천 킬로미터 정도 탄 자동, 자동차인데 이게 어, 운행이 안 돼서 공업사를 갔는데 뭐 배터리가 이상이 있다고 그래서 폐차를 하신 것 같더라고요. 근데 제가 잠깐 살펴봤는데 배터리는 문제가 없는 것 같기는 한데 일단 안에 들어가서 뭐 계기판을 보면서 살펴보도록 하겠습니다. 자, 어, 스타트, 어, 키를 on을 시켰고요. 지금 여기 보면, 어, 계기판상에 에스오씨 이게 지금 충전 상태인데 고전압 배터리 충전 상태가 거의 만충되어 있는 것 같아요. 만충에 지금 뭐 주행 가는 거리가 칠십육 킬로미터고 뭐 누적거리는 지금 삼만 팔천육십삼 킬로미터인데 지금 레디로 나오는 거는 작동 준비가 됐다는 건데 이게 지금 작동이 안 되는 걸 보면 여기에 보면은 이게 이제 체인지, 어, 다이얼인데 이게 이제 D로 놓고, 어, 전진을 하고 또 R로 놓고 후진을 하는 건데 이게 지금 작동이 안 됩니다. 이게 D로 놓으면 D로 가야 되는데 브레이크를 밟고 D로 놓으면 가야 되는데 안 가요. R도 마찬가지로 안 가고, 근데 그 옆에 스위치들을 보면 전부 작동이 안 됩니다. 여기 이제 히터 스위치도 작동이 안 되고 에어컨 스위치도 안 되고, 어, 조수석, 어, 윈도우 올리는, 올리고 내려가는 것도 안 되고 운전석도 마찬가지입니다. 근데 지금 되는 게 이거 비상등, 비상등 스위치만 지금 돼요. 나머지 지금 이 버튼들이 안 되는 걸 보면 제 생각에는 아마 이 모듈이, 어, 망가진 것 같아서 저희가, 아, 부품 있는 걸로 한번 이걸 갈아보고 이게 이제 문제가 있으면 만, 이제 작동이 되겠죠. 이거를 교환을 해 보도록 하겠습니다. 먼저, 어, 끄고 나서, 아, 구십육 퍼센트네요. 에스오씨가 살짝 제껴서 하면은 위로 나옵니다. 그래서 여기를 이렇게 빼고, 음, 저희 부품을 가져왔는데 이거를 아, 이렇게 일단 꼈습니다. 어, 이게 안 껴져. 자, 여기서 켜서 이게 윈도우가 되나? 어, 작동이 돼요. 조속도 되고, 어, 운전석도 올라가고, 어, 히터 스위치, 어, 이것도 작동이 되고, 에어컨 스위치 이것도 작동이 되고, 음, 여기서 이제 드라이브를 넣었을 때, 아, 드라이브로 체인 변경이 됐습니다. 음, 운행을 한번 해보도록 하겠습니다. 네, 운행이 잘 되고 있습니다. 어, 후진도 마찬가지로, 어, 후진도 잘 됩니다. 이거 보면 지금 이, 이 스위치 모듈이 나간 건데, 이게 지금 배터리 문제가 전혀 아닌데 이거 스위치 하나로 지금 잘못, 어, 판단을 해서, 어, 폐차를 한 게 너무 아쉬운 부분이 있어요. 그래서 이런 특히 초소, 어, 이렇게 작은 소형차 어디 고장 나거나 그랬을 때는 이거 관련된 에이에스 주로 하는 곳에 좀 문의를 하셔가지고 제대로 된 정비를 받으, 받으시길 바랍니다.